네, 두 번째 경기입니다. 제가 첫 경기 때 뭐 크게 의미는 없지만 또 빠뜨린 게 있던데, 여기 중앙 상단에 보시면 거리로 보이는 킬로미터가 나와 있는 저건 이제 제가 뛴 거리고요.
뛰어줘요, 뛰어줘.
밑에 중앙 하단은 제 실시간 속도입니다. 뭐 크게 의미 있는 건 아닌데 그냥 참고해서 보시면 뭐 재미있을 수도 있습니다. 속도는 크게 안 나오더라고요.
띄우기 시작했다.
먹혔다, 먹혔다.
가운데 잡아주라니까.
먹히면 계속 한디.
네가 잡아줘요. 형님 보고, 형님 보고.
하이가이!
형님 보고. 우리잖아. 우리잖아.
밀리면 안 된다.
너무 쉽게 풀어졌네요.
잡아놓고 반대 반대.
지금은 숫자가 확실히 많이 있고 잘 뺏었네요.
사이 들어와.
중간에 조금 움직임이 부족했죠.
페이크 했는데 방금.
슈팅까지는 잘 했는데 골 만들기엔 부족했습니다.
공 보고, 공 보고. 가운데, 가운데. 사람 한 명씩.
좋아.
와, 아, 미안.
아, 들어와.
이날 그냥 전체적인 컨셉인 것 같네요.
들어와야 돼.
안 맞는 발.
돌았다. 나이스. 안 되나? 까비.
내가 올라오면 한 명 내려와줘야 돼요.
받아.
안 돼, 안 돼.
난 민규.
툭! 아유. 경아 가줘야 돼. 네가 가줘야 돼, 경아. 형, 네가 가줘야 돼.
다시.
형님, 누구 거야, 누구 거야, 누구 거야, 지금. 누구 거예요?
돌아.
하나 주고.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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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사이 들어와줘.
형, 걸고. 걸고, 걸고. 형님.
어.
야, 야!
이걸 못 넣네. 헤이, 주고! 둘. 올라가.
여기 어때?
속인 거 치고는 너무 부정확한 패스가 들어가 버렸어요.
쑤셔, 쑤셔. 아, 쑤셔야 돼.
형님, 경남 계속 비어있다, 혼자. 빼자, 빼자, 빼자. 형, 경남 혼자 계속 비어있다. 여기를 봐야지, 가운데서. 공격인데, 공격수가.
쑤셔. 쑤셔.
니가 해!
쑤셔 안해. 더고.
에이.
아.
유효슈팅 했으면 된 거 아닌가요? <laughs> 비난까지.
더고 내려와, 내려와. 더고 내려와. 받아줘, 씨. 안돼, 안돼. 채, 채, 채.
조심하, 조심하, 조심하. 경남, 에이. 돌아와줘야지, 에이.
하긴 너무 쉽게 먹어버렸죠. 또 선제 실점으로 시작하는 이 경기입니다.
아, 좋다. 해, 해. 나이스, 나이스.
크로스로 우리 선수를 봤으면 더 좋았을 뻔했어요. 자꾸 뭔가
아, 죄송합니다.
나사가 하나씩 빠진 느낌이네요. 또 수적 열세, 이거는 상대가 그냥
경남, 경남!
채, 채. 가자.
봐줬네요.
경남!
경남, 경남. 경남. 와, 채. 삐졌다. 채.
바로 찔렀으면 됐을 것 같은데.
더구, 더구. 자, 들어오고, 들어오고. 공 보면서.
예.
살살 녹네요. 살살.
경남, 아, 더 가운데. 니가 내려쳐주면 어떻게 했잖아. 가운데! 아, 형님 좋아요. 가운데! 형님 반대! 간다, 너, 경남.
더구.
야!
저거까지. 저거까지.
오늘 컨셉은 확실히 잡고 나온 총무입니다.
행위.
전념이 됐네요.
아, 좋아.
가운데 좀 가줘야 돼.
아, 좋아.
마무리 잘 했네요.
한 명, 한 명.
뒤 하나.
쉽게 못 치죠. 이게 처음에 각인을 시켜놔야 됩니다.
오른쪽. 아, 그거 풀리면 안 된다.
내가 만만하지 않다는 걸 이제 상대가 알면은 그렇게 함부로 못 치거든요. 기싸움을 경기 초반에 하는 게 또 엄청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해줘. 오른발에 오른발, 오른발. 에이. 마무리. 다시, 다시, 다시.
이게 또 사이 공간을 내준 거라 봐야죠. 수비수가 훨씬 많은데 그 사이로 이제 공이 빠져서 1대1 찬스가 난 상황입니다. 저런 걸 이제 항상 신경 쓰고 있어야 되거든요.
6이네. 아씨, 때리지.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
아쉬운 선택.
아하!
이것도 약간 밸런스 무너진 상태에서 이제 슈팅 찬스가 와가지고 억지로 때렸는데 좋지 않은 결과가 나왔네요.
뒤에!
자,
다시 투수.
다시 위에서 할 거면 위에서 하고 내릴 거면 내리고.
저런 패스도 강약 조절을 좀 잘하면 조금 더 살릴 확률이 높아지는데
잘한다.
쉽지는 않죠.
한 명. 아, 간다, 이. 나이스. 도구, 도구. 형나. 머리 들리면 채원이 형 보고. 안 되면 천천히.
다시.
건데.
받아줘.
아,
이야기 똥것도 안 하네.
더 뛰어줘. 자, 말하면서. 에이, 둘이다, 둘. 둘이다, 둘.
쑤셔! 쑤셔!
아!
앞에 앞에!
쑤셔, 쑤셔, 쑤셔! 천천히, 천천히.
가자! 아이! 가자! 가자! 좋아. 때려, 때려, 때려. 나이스.
야, 할 거면 같이 녹는다, 우리.
제발!
안 돼, 안 돼. 다시 보고. 아!
아하, 잘 끊고 잘 갔는데
아! 두 명! 에이, 야, 얘 너무한다.
한 방에 뚫려버렸죠.
너무한다.
오케이.
봐봐. 위에 올라가지 말고 내려와, 내려와. 힘들면 내려와.
오, 내려와. 취한다.
형님 아까부터 채원님 비어있다 형님. 아, nice nice. 그거 하고 있었다. 그래. 형님 한번 속이지. 공 봐요 공. 한 명 내려와 한 명씩. 아 그래. 잘 막았어요 제가. 막았을 때 아마 안 해도 되는데.
돌다가 혼자 균형을
내 선방이 진짜 아름다운 선방이. 미쳤지 뭐.
뒤에 있는 사람을 자꾸 가운데 오라 했는데 저것보다는 뒤로 주면 쉽죠.
해줘 해줘 얘들아 해줘. 12명이라 12명.
뒤에 있는 사람이 최종인데 저 상황에 올라왔다가 끊기기라도 하면 엄청 치명적인 상황이 벌어지는데
터치 안 해도 돼. 터치 안 해도 돼 형님.
당장 이제 본인이 줄 곳이 그거밖에 안 보였던 거죠.
돌아 돌아. 야 니가 제껴라.
조금 더 넓게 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간다. 자.
이런 패스는 너무 무리한 시도였죠.
저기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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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제가.
됐다.
막공 아니었나?
좀, 아, 이거 파울인 것 같다. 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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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쉬었다 할게요. 쉬었다.
이상하게 끝났는데 두 번째 경기도 져버렸네요.
은열. 뭐하는데 이강인?
이강인 없던 것 같은데요?
황희찬. 아, 내가 저때까지 황희찬 존나 못하고 있어요.
다음 경기에서 뵙겠습니다.